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겁니다. 오늘 목표는 계단 수가 목적이 아닌 오직 하나 최고 기록을 넘기는 거입니다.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공약 영상을 봐보니 아직 좋아요, 가 별로 없습니다. 단합력을 보여주세요. 최고 기록 넘기기 시작. 가봅시다. 어, 느낌이 안 좋아요. 아하, 앙 600점 돌파했다. 650점이다. 갓글! 700점 돌파. 우와, 신기록 넘었다.